안녕하세요. <laughs> 순애 언니예요. 어, 여러분 반갑습니다. 전국이 지금 눈세상이죠. 눈세상. 저 이렇게 <laughs> 보이나요? 네. 루돌프 모자 어, 썼습니다. 여러분. 여기는 저희 집 포토존 네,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눈 오는 날 순애 언니랑 함께 방송 소통하면서 우리가 또 이제 며칠 안 있으면 임인년 해도 이제는 저물어가는 날짜가 며칠 몇 시간 남지 않았죠. 그래서 오늘도 순애 언니 열심히 제가 오 년 동안 농사 지은, 육 년 동안 농사 지은 풍기인삼을 여러분들께 오늘 또, 어, 소개하려고 합니다. 자, 한번 여러분들 한번 보시고 응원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 이 시간에 모두들 어디 가셨을까요? 위에 있는 인삼을 제가 들었습니다. 자, 풍기인삼, 어, 저희가 오 년근이지만, 오 년근이지만 육 년을 정성 들여서 가꾼 인삼입니다. 자, 이렇게 지금 제가 어, 그냥 셀카봉이에요. 셀카봉이라서 왼손에는 셀카봉 들고 오른손에는 인삼 한 뿌리를 들고 여러분들께 보여드립니다. 자, 여러분 보이시나요? 자, 이렇게 인삼. 네, 제가 그냥, 어, 탁자 없이 그냥 셀카봉 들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자, 눈 위에 있는 인삼들이에요. 네, 크기 보여드릴게요. 제가 요 정도 손가락, 아, 손가락이 빨개졌어요. 이렇게. 자, 길이도, 자, 길이도 제가 손, 제 손으로 길이를 한번 재보겠습니다. 한 번, 한 번 하고 이 정도예요. 한 번 하고, 자, 이렇게 두 번 정도. 그러나 길이가, 어, 일괄적으로 다 똑같이 고요. 이렇게, 이렇게 되는 애들은, 어, 그거예요. 이렇게 해가지고 어, 황금 보자기에 싸서 상품은 배송이 덜, 될 거예요. 자, 한 번 더 얼굴 보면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겠습니다. 눈 오는 날 순애 언니 풍기 인사 최고야 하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소통한 시간이었습니다. 눈 내리는 날, 어, 이 기분이 어, 너무 괜찮네요. 손은 약간 시려요. 그런데 어, 온도가 많이 푹 떨어지진 않았어요. 강추위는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땅이 그렇게 완전히 저희 마당에는 뭐 얼기는 얼었지만 어, 생각보다는 그렇게 많이 얼지는 않았어요. 그리고 이제 밤 되면 서서히 이제 온도가 자꾸 내려가면서 얼겠죠. 여러분들 어, 귀갓길 안전운행 하시고요. 모두 모두 눈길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아, 지금까지 순애 언니 여기 포토 순애 언니 마당에서 어, 포토존 앞에서 풍기 인삼 자랑질 했습니다. 네, 지금까지 순애 언니였습니다. 감사합니다.